자, 반갑습니다. 자,
유아.
여섯 번째 피드백이에요. 여섯 번째 피드백 요청자입니다. 자, 성함 조민철. 자, 노비스님이 보내주셨어요. 노비스님이 보여주셨고, 3.8년은 뭐야? 경력 이거 3.8년은 뭐야? 약 3년, 뭐, 약 3, 4년 뭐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씨. <laughs> 자, 그리고 현재 실력인가요? 아니면은 이거 목표인가요? 이지투온 탐페 클리어?
목표치입니다.
목표치야. 탐페 클리어가 목표치야. 그리고 영상은 유스티티아랑 탐페를 보내주셨어요. 영상 대충 봤을 때 5버튼이네요.
네, 맞습니다.
자, 랜덤. 아, 이 스킨 많이 쓰더라? 콤보 어디 갔어? 아, 저 밑에 있네, 씨발. 게임할 때 콤보 안 봐요?
보면 눈이 아파서 맨 아래로 던져놓았습니다.
그래요, 뭐 그거는 이제 본인 취사야.
저도 콤보 밑에 박아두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분들 많으시군요.
코보씨도 이렇게 하더라.
혹시나 틀렸나 계속 콤보에 눈길 가던데 디귿디귿.
와, 씨발, 연타 존나 잘한다. 부럽다, 씨발, 진짜. <laughs> 연타 존나 잘해. 아니, 이런,
재능.
아니, 저렇게 하면 연타 잘 되나? 롱노트 얼리 good이 자주 뜨고 간접 미스가 자주 난다. 따닥이랑 롱잡 연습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고요? 턴표 어떻게 치는데? 아마 라스트 플라이트가 문제겠지? 야, 배치 이렇게 나오면 나도 씨발 절겠다. <laughs> 랜덤이지, 이거. 이거 랜덤이지. 배치 저렇게 나오면 나도 절겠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롱잡에서 굿이 난다는 게 롱노트가 굿이 난다기보다는 다른 잡노트에서 굿이 좀 난다는 얘기겠지.
롱노트도 얼리로 잡더라고요. 유오.
그건 좀 신기하네. 난 롱노트 나오는 순간 거의 모든 게 슬로우인데.
롱잡이 일단은 익숙하지가 않아. 그죠? 롱잡이 익숙하지가 않고, 아, 이거에 관해서 내가 좀 여담으로 좀 할 만한,
네, 맞습니다. 롱노트만 보면 눈이 내려가는 느낌입니다.
아, 눈이 내려가? 저거 내가 영상을 보다 보니까 계속 계속 내가 이 말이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일단은 이지투온이, 일단은 실력 늘리려면은 랜덤 좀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정배 랜덤 섞어가면서 그렇게 해주는 게 아마 맞기는 할 건데, 이게 이지투온이 기본적으로 정배 자체가 일단 랜덤을 하기에 너무 족같은 구조로 돼 있어. 패턴들 자체가. 기본적인 정배, 기본적으로 이제 그 배치를 짤 때 이제 정배로 봤을 때 좀 되게 이뻐 보이고 약간 뭐 그런 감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랜덤이 개 족같이 나오는 경우들이 좀 왕왕 있어요. 나 이지투온 할 때가 더 체감이 좀 심해. 아까 라플 보고 좀 확 느꼈다. 아. 자, 그거는 그거고, 롱잡에서 이제 눈이 내려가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일단은 지금 본인이 그 일반적인 노트 처리를 했을 때 그 배속보다 좀 더 내려야 되거든요. 롱 노트, 그러니까 롱 노트 비율이 좀 많고, 빈도가 좀 많고, 이제 뭐 롱잡이 섞여 있고 뭐 이런 경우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원래 하던 거에 배속을 조금 낮추는 게 맞아요. 내가 원래 하던 거에 그 배속을 조금 더 낮춰서 쳐야 되는 게 맞아. 그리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롱 노트는 길잖아요. 그냥 일반적인 노트는 그냥 딱 이거 딱 시야에서 그냥 이거 딱 하나만 보이면 되는데, 롱 노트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런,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리고 어디까지 끝나야 되지? 그리고 뭐 내가 이거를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복잡한 요인으로 인해서 내가 시선이 밑으로 내려가는 게 그게 맞아요. 근데 시선이 왜 밑으로 내려갈까? 그거는 내가 그 롱잡까지 처리를 하기는 내 시야가 이거를 완벽하게 커버를 쳐주지 못하는 거야.
쉽게 쉽게 말씀드리면은 님 롱잡 할 때 님 배속이 지금 롱잡 할 때는 좀 롱잡 할 때 기준으로 했을 때 님 배속이 좀 빨라요. 뭐 상대적으로 빠르다는 게 아니라 그냥 님이 저거 게임을 하는 그 양상에서 님 개인적으로, 이분 개인적으로 그냥 그 롱잡 할 때 기준으로 봤을 때 배속이 빨라. 남이랑 비교를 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남이랑 비교를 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본인이
사실 원래는 8.6 배속으로 플레이했었는데
원래는 8.6이라고? 근데 지금 영상 봤을 때 8.0이었네. 그죠? 8.6이었는데 8.0까지 내렸다. 그거는 조금, 걔는 조금 과하게 내리지 않았나?
롱잡 때문에 8.0으로 하고 판정을 마이너스 20까지 해놨는데
아니, 판정 건드리니까 판정 건드리니까 롱 노트 early good이 뜨지. 판정 건드리니 이거 왜 그런지 알겠네. 그냥 배속만 하지마.
그러니까 극한차가 더 심해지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말고 롱 노트, 그러니까 롱잡이고, 그러니까 롱잡 때문에 그 배속을 좀 낮춰야 된다면은, 그러니까 롱잡 때문에 뭐 early good 뜨고 나머지도 뭐 간접 나고 뭐 얼리 뜨고 뭐 이러는 거면은 그냥 배속만 낮춰. 배속만 낮추고 그 판정선까지 뭐 낮추고 뭐 그렇게 하지 마요. 그냥 배속만 낮추세요. 배속만. 아니, long note early good 뭐 간접 왜 이렇게.
판정을 엄청 올렸는데 그러더라고요.
아니야. 아니, 내리고 올리고를 하지를 마. 판정선을 건들지를 마. 그냥 배속만 낮춰. 배속만 낮춰. 그냥 배속만 저거 하고, 그거를 그 판정선 뭐 맞춰가면서 뭐 이리저리 하려고 하지 마. 그럼 더 복잡해져요. 그럼 더 복잡해져. 본인이 더 감을 못 잡아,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롱잡 기준, 제가 롱잡을 어떻게 연습했냐면은, 이름을 말할 수 없는 그 분홍색 게임이 있어요. 걔네가 아주 롱잡들이 아주 많거든. 진짜 오투잼에서 그 넘어온 저것들이 많아서.
헉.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나 그런 거, 나 진짜 죽어도 하기 싫은데도 그 당시에는 키보드 리겜 뭐 할 수 있는 게 발광 아니면은 그거밖에 없었어요. 디맥 출시하기 전이었어. 한참, 한참 전이었어.
그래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했던 거예요. 그렇게 롱잡을. 근데 그런 만큼 확실히 롱잡에 대한 뭐 어떤 스펙트럼이나 이런 거는 진짜 냉정하게 까놓고 얘기해서 처리력적으로는 그 분홍색 게임만 한 게 없기는 해. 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스킨, 뭐, 물론, 그게 스킨이 그 롱잡 저거 하는 게 진짜 가독성. 스킨 가독성이 어느 정도 되게 중요하기는 해요. 중요하긴 한데, 지금 뭐 롱잡 잡으려면 뭐 그것까지 해야 된다, 나는, 그 짓거리까지 나는 별로, 그냥, 그거는 나중 가서 생각을 해볼 문제고, 내가 지금 그렇다고 뭐 롱잡 연습하러 뭐 저기 분홍게임 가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내 경험에 빗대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
맞습니다.
그냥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하면 되는 거야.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따닥이도 마찬가지예요. 따닥이도 마찬가지야. 따닥이도 나도 그렇게 뭐라 말할 그게 없어요. 나 같은 경우도 원래 따닥이 존나 싫어하는데 어느 정도 극복을 한 케이스고, 롱잡, 롱노트 나도 솔직히 말해서 나 못합니다. 내 그 발광 실력에 비해서. 못해요. 존나 못해. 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뭐 해보십시오 뭐 이렇게 내가 확실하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 대신에 나는 내 경험에 빗대서 아, 분동 게임 하니까 그거 어느 정도 잡히긴 하더라. 나는 그렇게는 얘기는 해줄 수 있어. 그렇게 하면은 저거 롱노트 얼리고 뭐 저것도 어느 정도 잡힐 것도 일단 사실이기는 하고, 어느 정도 사실이기는 하고, 일단 내가 당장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 롱노트 롱잡, 뭐 롱노곡이나 아니면 뭐 롱잡 복화 뭐 이거 뭐 얼리 잡겠다고, 얼리 잡겠다고 판정선만 좀, 아, 배속만 좀 낮추면 되는 걸 갖다가 그 판정선까지 건드리는 거는 좀 과하다. 오히려 본인한테 혼란, 그 배속 낮추는 거는 내가 권장을 하겠는데 판정선까지 뭐 요리조리 요리조리 건드려 보는 건 본인한테 오히려 안 좋다. 이건 너무 과하다. 오히려 본인한테 혼란만 줄 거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처리력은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판정도 마찬가지긴 해요. 판정도 마찬가지긴 한데 처리력은 정말 많이 해야 돼요. 그런 만큼의 저거를 많이 해야 돼. 탐패는, 자, 일단은 탐패 클리어는 일단 클리어가 급선무다 그러면은 나는 랜덤 별로 추천 안 하고 정배 미러로 그냥 밀어버리는 걸 좀 추천합니다. 이지투온이 랜덤 하기가 좀 족같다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자, 반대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정배 미러가 이쁘다는 거야. 정배 미러가 내가 노트 파악을 했을 때, 내가 그 노트 파악을 했을 때 굉장히 이쁘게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탐패 아까 님이 죽었던 구간 있잖아요.
자존심은 일단 버리고 정비해야 되군요.
그 자존심이었어? 랜덤이? <laughs> 씨. 뭔지 알아. 나도 뭔지 알아. 나도 뭔지 알아.
엉.
뭔 느낌인지 나도 공감해. 근데 클리어는 본인이 그냥 나 당장이라도 클리어하고 싶어. 그러면은 정배 미러 하세요.
다른 거는 그래. 랜덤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랜덤을 하다 보면 뭐 황배도 나올 것이고, 황배도 나올 것이고, 점수도 더 잘 나올 것이고, 어? 치기 더 정배보다 더 치기 편한 배치가 나올 것이고, 뭐 이게 다 통용이 되거든. 이지토는 그게 아니야. 클리어만 놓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랜덤한테 좀 불리해요. 클리어만 놓고 봤을 때. 자, 도움이 되셨습니까? 그치? 어. 아, 근데 본인이 랜덤으로 밀 수 있다고, 어?
그러면 지금 당장보다 먼 길을 보려면 그대로 연습하는 게 맞겠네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랜덤도 계속 저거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것도 맞아. 랜덤 계속 경험해보는 것도 맞아. 근데 본인이 아, 나 지금이라도 나 지금이라도 탐패 클리어 하지 않으면은 막 몸에서 간질이 일어날 것 같아. 어? 막 사리가 떨어질 것 같아. 참지 못하겠어. 이럴 땐 그냥 정배 밀어 하시라고. 알간?
네, 도움 엄청 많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걸로 6번째 피드백 요청자도 아주 만족을 했다고 합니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뿅.
유바.
정배하면 이거 존나 예쁘게 내려온다? 계단으로? 쌍계단이라 족같긴 한데, 쌍계단, 대계단 뭐 이런 거라서 좀 족같긴 한데, 이거 지금 본인이 식별 안 돼서 지금 막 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식별 안 돼서. 적어도 식별은 될 거야. 내가 그래서 저거 정배 밀어 하라고 하는 거야.
정배는 한 번도 안 해봐서 패턴이 이쁜지는 몰랐네요.
<coughs> 뭐 본인 기준으로 안 예쁠 수도 있어. 오히려 더 족같을 수도 있어. 근데 이건 있다. 정배를 하면은 정배 밀어는 배치는 고정이야.
내가 뭐가 막혔는지 알고서 그거를 대비를 할 수가 있다고. 나, 응? 다음 판에 또 했을 때.